1970, 80년대 가요계를 평정한 최강 디바 이은하. 보기 드문 허스키 보이스와 시원한 가창력, 팝과 디스코의 여왕, 공전의 대히트를 기록한 이은하. 고통의 시간들을 이겨내고 음악에 대한 열정으로 승부한 강한 정신력의 소유자 이은하. 그녀가 이유엽 도사를 찾아왔다.
50 넘으면서 지금 점을 보지 않게 된 것 같아요. 한 15년 정도 안 본 것 같습니다.
혹시 오늘 어떤 거 여쭤보고 제일 궁금한 거나 뭐.
첫째도 건강, 두 번째도 건강, 세 번째도 건강. 한 십몇 년을 이렇게 아프고 나니까요. 아픈 거 정말 지겨워 죽겠어요. 안 아팠으면 좋겠어요. 다 끝나지 않았을까. 유방암도 했고, 뭐 하여튼 무릎도 몇 년 동안 계속 고생을 했었고, 그래서 더 이상 좀 안 아팠으면 좋겠는데. 그게 제일 궁금해요, 사실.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아, 또 이렇게 설레게.
정말 설레십니까?
<laughs> 아, 너무 미남이시잖아요.
<laughs> 아, 제가 더 설레는데. 왜냐면 왕년에 제가 완전 팬이었어요.
네. 에이, 왕년은 싫어.
아, 진짜 찐팬이었는데 요번에도 뵈니까 역시 제가 진짜 팬이었구나.
네. 네.
저 이은하 선생님 아니었으면 여기 안 나왔을걸요, 아마.
아이고. 네.
이은하 선생님 나오신다는 말 듣고 이 프로 내가 해야 되는데?
예.
이 생각을 제가 했기 때문에 강력하게 제가 막 나가겠다 난리 쳐하고 나온 겁니다.
와. 그래서 또 이렇게 꽃미남을 뵙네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요새 가수들 다 필요 없고 최고의 디바신데 진짜.
네. 아니야, 그거는 이제 우리가 세대별로 우리 선생님도 이제 연세가 있으시다는 얘기가 돼.
아, 그런가? 아, 몰라. 어쩐지 이은하 선생님 짱이야.
40은 넘으셨잖아. <laughs> 고맙습니다.
짱짱짱이야. <laughs> 제가 어떻게 보면은 우리 선생님을 요 자리에서 앉으면서 제가 느낀 게 그냥 평생을 기도하는 마음으로 정말 절실하게 살아오셨구나.
네. 네. 예. 아, 그래요?
이게 제일 먼저 느껴졌거든요. 남들과 다른 인생을 살아오셨다.
네네.
항상 나는 눈만 뜨고 앞만 보고 달린 게 아니라 때로는 눈 감고도 앞만 보고 달리신 분이다.
네. 아, 그래요?
그거는 어떤 난관이 있고 어떤 고난이 있고 어떤 힘든 게 있고 아무리 뭐 외로운 게 있고 하다 하더라도 때로는 눈이 질끈 감을 때가 있거든요.
예?
그러면 멈추거나 포기하거나 뒤로 가거나 돌아가거나 하는데 우리 이은하 선생님은 순간 그런 어떤 일이 있었다 하더라도 앞으로 가려고 계속 오신 분이다.
네. 미련하죠, 좀. <laughs> 예.
바보 같다. 근데 우리 선생님은 딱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닌 성격이야.
네.
아니면 말지. 아, 돈 치사해. 아, 됐어. 다 던질 줄 아는 분이거든.
욱 때문에 망합니다.
그러니까 때로는 내 마음이 아 이건 아닌데 슬프고 힘들잖아.
<laughs>
그러면은 그냥 2, 3일 동안 혼자 괴로워하고 혼자 울고 혼자 짜고 혼자 막 고통스럽게 있다가 나하고 약속을 하고 내가 나한테 이야기하면서 2, 3일 동안 그 고통을 확 느끼고 그 후에는 털어버리는 웬만한 남자들 이상 가는 대인배 같은 성격이 분명히 있으신 분이야.
네. 아니요, 미련해서 버틴 것 같아요. 곰순이 같죠, 좀. 예. 그러니까 한 가지밖에 모르고 눈 떠서 아마 제가 살아온 시간 중에서 노래한 시간이 다잖아요.
네.
전부였고 그것 빼놓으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리고 이 길밖에 없고 평생 그렇게 온 것 같아요. 근데 물론 지금은 이제 엄마 아버지 돌아가시고 나서는 조금 더 건강해지면 이은하에 대해서 여지껏 좋아해 주셨던 그분들, 그 몇 분 좋아하는 그분들한테는 그래도 내가 이은하를 참 선택은 잘한 것 같아 라고 기억해 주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노력은 해보는데 참 이게 가도 가도 참 앞이 캄캄하긴 해요.
네.
건강이 없으니까는 이게 한 십몇 년을 이렇게 아프니까요.
네. 네. 네.
의욕이 안 생겨요, 솔직히.
다음에 제가 한번 신께 점사 한번 청해 볼게요.
예.
네. 네, 신에서 말씀하시되 우리 이은하 선생님 딱 보실 때는 살월이 살월이랐다, 청산의 살월이랐다. 이 말은 평생 살아오시면서 나를 위해서 살아온 시간이 도대체 얼마나 있었는가 생각을 한번 해보시자. 이 말씀이 지금 나오십니다. 그러면 이 사주에 봉사해라, 남을 위해 희생해라, 남을 아껴주고, 이게 같이 있습니다.
네.
나 혼자 행복해서는 답 안 나와.
네.
나 혼자 돈 벌어서 답 안 나와. 나 혼자 맛있는 거 먹고, 나 혼자 좋은 옷 입고 좋은 집에 사는 거 나한테는 익숙지도 않고, 그게 나 전부가 아니다.
네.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과 함께 행복한 것도 느껴야 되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즐겁게 웃어야지만 나도 기분이 좋고 나도 마음이 편하시다. 이게 같이 있어요, 지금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러려면 일단 건강해야 되잖아요.
네.
내가 건강해야 움직여서 울리고 울든 맛있는 걸 먹든 뭘 하는데 한 십몇 년 이렇게 아파오니까는 아무것도 움직일 수가 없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일단은 날 위해 살든 당신을 위해서 살든 건강해졌으면 좋겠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제가 너무 감사한 거는 진짜 인터넷에 악플 안 달리고 그래도 힘내라고 한마디씩 해주시는 그분들한테 너무 고마운 거죠.
네. 그렇게 살아오셨기 때문에. 그러니까 인간 이은하는 정말 가수 이은하는 어찌 보면 사람들 마음속에 비쳤던 그 모습들이 그냥 가수 이은하가 아니라 화려한 이은하가 아니라 그냥 인간 이은하의 모습만 남아있기 때문에 인간으로 이은하님을 어찌 보면 품고 있나 이 생각이 들 정도거든요.
그럴까요? 네. 아, 네. 아, 그래요.
내가 그렇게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남들 눈에 그렇게 비치는 거거든요.
그렇구나.
근데 여기서 제가 볼 때 제가 무당이죠. 우리 이은하님한테 제대로 말해드리고 싶습니다. 이은하님은 초혼이 있을 수 있습니다. 말 한마디 하는 게 잘 맞을 수도 있어요.
네.
근데 그거보다 정확히 말하면 사람이 볼 줄 아는 혜안이 있다라고 저는 그냥 보거든요.
네.
사람을 볼 줄 아는 혜안이 있다. 요게 더 맞는 말이다. 근데 내가 볼 때 이 기운으로 우리 이은하님은 신기 있어서 무당사 절대 아니다. 그냥 우리 이은하님은 천상 가서 사람들이 심금 올려주고 박수 받고 웃고 울게 만드는 딴따라 이 사주만 있습니다.
네. 네. 전 그게 좋아요.
이런 사명, 이런 사명이야.
네.
근데 이쪽 집이 뒤에 부처님이 계시는 건 보이세요? 이은하님 말고 뒤에 뒤쪽에 단지를 모셨던 것처럼 단지가 보이시고, 그리고 외가 쪽으로는 분명히 신주 신을 위하는 가주 무당이 분명히 계셨던 집안, 어머니도 신으로 보일 정도, 외할머니도 신으로 보일 정도, 이게 내리 무당이 두 분 정도 보이시거든요.
네. 예. 네. 예.
어머니 줄로.
맞아요. 네. 외할머니가 시름시름 앓다가 가시고, 그러니까 저는 뵙지는 못했고, 그리고 엄마가 이제 내렸었죠.
네. 네.
예.
아, 엄마는 신을 제대로 모시고, 이게 모시기만 한 건 아니에요.
네네네. 네.
어떻게 보면 지금 우리 봤을 때 저 이엽처럼 되게 잘 나가시고 높으신 분, 쉽게 말하면 대무당 이 소리를 분명히 들으셨던 분이거든요.
엄청 잘 나가셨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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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춤사위가 보통 아니시고요. 이분은 아픈 사람 고치는데 천재적인 재주를 가지실 정도로 병자를 많이 고칠 수 있는 능력을 가지신 분이었다라고 나와요.
거의 엄마 죽기 일보 직전까지 가셨다가 신을 받을 수밖에 없었고, 그 제 기억에도 그러니까 어렸을 때 저 초등학교 때인 것 같아요.
네. 네.
엄마 죽는 게 낫니? 아니면 엄마가 그렇게 무당이 되는 게 낫니? 뭐 그런 미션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죽는 것보다는 뭐 점쟁이가 어때서 그냥 그런 생각이 어렸을 때 들었고, 그래서 했죠. 근데 이제 엄마가 이제 제가 유명해지고 그러고 나니까 전국에 내놓으라는 사람들이 다 보러 오는데 다 막았죠. 막고는 이제 엄마가 안 보시고 이제 저 위에서 기도를 많이 하고 이은하 잘 되게 해달라고.
그래도 어머니 살아생전에 생각을 하실 때는 내가 죽고 내가 가기 전에 네 애비 먼저 죽고 내가 이 다 해놓고 정리하고 그 다음에 내가 따라가야지만 된다고 생각하셨던 분이 나는 내 남편 떠날 생각이 없었기 때문에 나 먼저 죽으면 안 된다 이 생각을 어머니가 분명히 하셨대요. 그런데 어찌 보시면은 내 어머니 죽고 어머니가 아버님 손 그대로 따라가셨거든요. 손잡아 가신 거야.
엄마가.
엄마가 나 죽고 나서 내 남편 혼자 놔두기 싫어서 내 남편 놔두면 무시당하고 서러울까 봐 내가 데리고 갔다 이렇게 나와서 그래서 내가 아버지한테 몸에 붙어서 엄마 죽은 것처럼 갑자기 그게 말도 못하게 죽어버렸어.
와.
엎어져 죽었다 이렇게 나오시거든요. 이렇게 말 나와. 이제는 됐니? 이렇게 말씀하신다. 왜 이렇게 승질이 더러우시니 어머니가. 어? 왜 이렇게 어머니가 승질이 이렇게 더러우셔? 아직도 더러우셔. 대단하시다 진짜.
성질도 급하죠.
어?
그럼요.
아버지가 밖에 나가면 원래가 큰 소리치기 좋아하시고 가오 잡으셔야 되고 얻어먹은 것이라고 내가 다 퍼줘야 되는 성격이야.
네. 예. 예. 그러니까 마누라는 굶어도 되고 자식은 굶어도 돼.
원래가요. 네.
응.
그러니까 집안에 뭐 있으면 다 갖다 팔아서라도 남자한테 베풀고 나는 호인이고 나는 이렇게 큰 손이고 어깨도 넓고 큰 사람인 거야 이 사람은.
네.
남자가 할 수 있는 건 다 하셨던 분이야. 그런 분을 갖다가 우리 어머니는 커버해주고 막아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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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도 안 되는 현모양처 모습처럼 살아오셨던 분이에요.
네.
그냥 이분은.
다 감춰주고요.
그러면 우리 이은하님만 기계가 되신 거죠.
네.
일하는 기계. 일하는 기계. 어떻게 돌아가신 거예요? 어머니 아버지는요.
두 분 다 정신이 온전치 않으셨어요. 약간 치매기가 다 오셔서 두 분 다.
정말 죄송합니다. 돌아가셨다 하더라도 왜 이렇게 내 따라 집착을 하시는지 참 뒤에 살짝 살짝 그림자가 보이시거든요. 근데 이분들 옆에 한 분이 더 계세요. 한 분이 더 계세요.
누가 계셔요?
어머니, 아버지 자손인 것처럼 보이는데 피부치라고 보이거든요.
네. 엄마 쪽에요?
예, 엄마 쪽에 피부치가 한 분이 같이 서 계세요.
누가 계실까?
여자분.
이모?
하도 어린데, 하도 작은데 엄마 옆에 있으니까 여쭤보는 건데 엄마가 유산했다 또는 어릴 때 낳았는데 어릴 때 누군가 아기가 죽었다 이런 말 들어본 적 있으세요?
아, 있어요. 예.
그 얘기 지금 하시는 거예요.
아, 제 동생 태어나기 전에, 그러니까 제 동생하고 지금 5살 차이가 나는데 저 태어나고 나서 한 2년 있다가 만삭이 돼서 낳는데 일주일 만에 죽었나 그랬대요.
네.
그래서 애가 너무 인형같이 예뻐가지고.
네. 여자아이였죠.
예.
네.
그래서 저도 어렸을 때 동생인데 제가 동생 막 기저귀도 빤 기억이 있어요. 너무 너무 이쁘니까. 그 보면 막 이뻐가지고 인형같이.
봤던 기억이 있어요.
하고 이상하게 피부친대라고 제가 말씀드린 거고,
맞아요. 예. 아, 근데 그 동생이 저를 돌봐주고 있대요?
안타깝게 생각하고 영적인 기운들이 본인이 도와주고 있다 이 말 나오거든요.
아, 어. 아, 그래요?
나를 기운 나게 해주고 샘솟게 기운을 샘솟게 해준 존재들이란 말이죠.
네네.
근데 여기서 내 신에서 말씀하실 때는 이은하 씨 더 살래? 그분들 마음이 본인들이 자기들한테 그거를 소원처럼 빌었으면 좋겠다.
아, 소원으로 빌면 들어주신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물어보는 거야.
아,
본인이 힘들게 했었지만 어쩐지 엄마 아빠로서 너무 뭐라 하는 건 싫대.
지겨우니까 정말, 정말 평생을 지긋지긋하게 너무너무 힘들게 살았잖아요. 어찌됐든 뭐 저도 그렇고 불운하게 살았지 뭐 평생 뭐 아버지 한량인 덕분에 30대부터 지금 30몇 년을 지금 글쎄 빌딩 몇 개는 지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죠.
몇천억.
몇천억 되죠. 진짜 이자 따지면은 지금까지 제가 90년도에 거의 한 20억 정도가 되니까 90년도에 20억 정도면은요 이게 정말 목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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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고 갚고 뛰어다니는 아버지.
넌 독해 빠지지 못했어? 독해 빠지지도 못한 놈이, 강하지도 못한 놈이, 독한 척 해봤자 소용없고 강한 척 해봤자 소용없고, 너처럼 마음 열어 터져갖고.
아니 독한 걸 어떻게 해. 아버지 말이 법인데 그냥 아버지가 그냥 그거예요. 그러니까 부도가 났어. 근데 남들이 그러는 거야. 아들은 갚아야 된대요.
네, 네, 네,
근데 딸은 출가 외인이기 때문에요.
네,
내가 재산을 증여받지 않겠다라고 사인만 하면 안 갚아도 된대요. 그래서 내가 아버지한테 여쭤봤죠. 그때 당시에 그냥 아버지가 벌어서 평생 갚으신다고 하고 당신이 당신 죄를 하시면 된답니다. 그랬더니 저희 아버지 말씀이 야, 그건 죽어도 안 돼. 내가 빚진 거니까 네가 갚아. 근데 제가 그랬잖아요. 얼음땡이에요. 저희 아버지가 하도 어렸을 때 왜 노래하다가 하도 맞았으니까 아버지가 안 돼 그러면은 예, 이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왜 제가 26살 때 처음 남자친구 만나서 남자친구가 결혼한다 했더니 두들겨 패고 뭐 이제 뭐 야 너 뭐 이제 안 된다고 막 이러니까 근데도 저희 아버지가 화나시잖아요. 그러면 저는 그냥 예 잘못했습니다.
네,
그냥 그러고는 나 쟤 안 봐요. 그냥 그런 거예요 제가. 근데 아버지가 딱 그 부도나고 나서 너 내가 갚어 그러는 거야. 그래서 예. 그러고는 그 빚을 갖다 제가 다 걸머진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같이 잠깐 지혜가 좀 있었으면 전 사실 아버지한테 불효를 하고 차라리 제가 아버지 저 못해요 이러고는 차라리 제가 정리했을 거예요. 근데 이거는 너무 미련스럽게 바보짓을 했어.
네.
더 얘기 안 할래. 이게 뭐 돌아가신 양반 얘기해봤자 그렇고.
이게 나오시는구나. 살래라고 아까 말씀하신 게 이제 말씀해 주시네.
네.
이제 죽으려고 안 할 거지? 죽으려고 안 할 거지?
아, 저요?
이 말씀이시네. 이제 오래 살 거지? 죽으려고 안 할 거지?
죽을 용기는 없습니다, 이제는.
네.
그렇죠. 죽으려고 많이 해봤죠. 그 수많은 수억의 돈이 당좌수표나 이런 걸로 돌아오는데 아시다시피 사채라는 게 돌아오다 보면은 불량하신 분들이 많이 섞여 있잖아요. 돈 약속을 안 지키면 뭐 협박 전화부터 뭐 별 전화 다 오는데, 그러니까는 감당하기가 쉽진 않죠.
네네.
왜냐면 근데 그 전에는 나는 내가 돈을 만져본 적이 13살부터 30살까지 그 용돈만 받아 쓰던 애가 돈을 어떻게 버는지도 몰라.
네.
그 느닷없이 그 아저씨들이 나타나가지고 뭐라 그러면 뭐라 그래요. 그리고 툭하면은 방송국에다 제보한다. 뭐 기자들한테 뭐 기자회견에서 너 망신 주겠다 이러니까 무조건 싹싹 비는 거예요.
네.
머릿속에 노래밖에 없는 애가 갑자기 막 돈 갚으려고 그러니까 정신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뭐 약 먹고 죽으려고도 안 해봤겠어요. 뭐 별 다 해봤죠. 근데 그것도 산목숨이 그렇게 죽는 게 쉽진 않더라고요. 그러니까는 안 아파야 되잖아.
죽지 못해 살았다고 해서.
그러니까 안 아파야 될 거 아니야. 제발 안 아팠으면 좋겠어.
그건 엄마가 안 아프게 해준대요. 나 아픈 것처럼 똑같이 안 아프게 해준대.
진짜? 어, 진짜?
엄마 아픈 거 그대로 똑같이 아픈 거 같아.
밤에 진짜 발저려요. 그러니까 아직까지 그러니까 뭐 아픈 데가 많죠. 응.
엄마 아팠던 거 똑같이 아픈 거는 엄마가 걷어간대. 이렇게 나오셔.
제발 거다라도 가주세요.
엄마만.
아주
싹 걷어가면 엄마가 이렇게 해줘. 그럼 너도 마음 좀 풀어라.
원망해 본 적은 없어. 뭐 부모인데 어떻게 해. 뭐 교양 있고 뭐 그런 부모 못 만난 것도 내 팔자고. 그게 솔직히 되게 부럽기는 했지. 이렇게 살면서 좀 이렇게 교양도 있고 좀
네.
공부도 좀 많이 하셨으면. 동생도 그러니까 참 정말 똑똑한 친구인데 개발도 못 해주고 그저 그냥 딸이 돈 버는 기계니까 거기만 정신이 팔리신 거예요. 그래서 두 남매가 정말 참 힘들었는데 지금이라도 잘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잘 되고 싶은 건 딱 한 가지야.
아버지,
그러니까 뭐 지금 이은하가 뭐 대한민국에서 이은하 모르는 사람 없을 거고, 단 내 삶에 돈 벌기 위한 수단으로 맨날 부모 뒤치다꺼리라고 내가 여러분들한테 노래 부르는 적어도 그런 가수가 되고 싶진 않고, 내가 배운 거 당신들한테 드렸던 거 그만큼 박수 받았던 거 마무리는 짓게 하고 가게 해달라는 거지.
네. 네.
하루하루를 그러니까 제 이제 카톡 메시지 그렇게 상태 메시지가 빛나는 오늘이라고 써놨어요.
네.
근데 어떻게 요번에 또 빛나는 봄에 이렇게 또 불러주셔가지고 난 잘 될 거라는 징조라고 봐지고, 또 선생님 만나서 좋은 말씀 듣고, 또 어떻게 보면 다리 역할을 지금 해주셨잖아. 우리 부모님하고의 어떤 약간의 평생의 갈등인데, 그러니까 사실 돌아가시고도 참 원망 아닌 원망을 많이 하고 있는 상황이었고 지금도 아프니까.
네.
근데 오늘 또 이렇게 나온 기회에 40만 구독자 또 공연 때문에 어떻게 또 왔다가 또 선생님 만나서 이렇게 또 좋은 소식 들으니까.
네. 참 원래 이은하 씨가 사랑꾼이거든요.
제가요?
남자든 여자든 내 사람이다 싶으면 정말 마음으로 사랑을 다 주는 게 이은하 씨예요, 원래가.
네. 어떻게 하셨어요? <laughs>
이것저것 안 재고 안 따져.
아따, 무당 맞네. <laughs> 농담입니다. 사실 진짜 그래요. 어떻게 하셨어요, 진짜?
그 사랑꾼이 이제는 사람 무섭고
네. 네, 무디어져 가요.
진짜 사람에 대한 감정이 사라지고.
그러니까 늘 믿었던 사람한테 당하고 그러니까는 꼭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많이 이제 문을 닫은 편이에요.
나는 화나 죽겠는 게 옛날에 아버님의 반대로 아까 말씀하실 때 어떤 애인분과 헤어졌다 했잖아요. 나 진짜 화나 죽겠어요. 헤어지자고 한 건 누구였습니까?
제가 했죠.
난 그래서 화나 죽겠는데
저희 아버지가 뭐 안 된다는데 뭐 내 눈에 흙이 들어와도 안 된다는데 어떻게 나를 택해 얘를 택해 그러시는데 예.
아무리 이은하 씨가 헤어지자고 했어도 내가 사랑하고 내가 좋아하면 죽으라고 붙어 있어야지.
그렇게 안 돼.
왜 그게 안 돼갖고 끝내자 헤어지자니까 갔는지 난 그게 너무나 화가 납니다 지금.
그게 안 돼.
왜냐하면 우리 이은하 씨 내가 사랑꾼이라고 했죠. 정말 내가 미안하고 또 하나 사랑하면은 사랑 하나 받으면 10개, 20개, 100개 주는 게 채워주는 게 이은하 씨거든.
근데 저희 아버지는 못 당하세요.
그래도 후회 안 되세요? 사랑 딱 두 번 했는데.
아, 근데
딱 사랑 두 번 해보고 내 인생.
네.
내 점사에서 내 신에서는 우리 이은하 씨 딱 사랑 두 번 해봤대.
네. 맞아요.
한 번 다니고 세 번 다니고 딱 두 번 사랑하고 딱 끝났다는데요.
네. 끝났어요.
왜 두 번밖에 안 하셨어요? 그럼 그분 한 번, 또 한 번은 또 언제 사랑해요?
아니, 그거는 내가 92년도, 91년도, 그러니까 그때 아버지 빚 갚으면서 굉장히 힘들 때 하여튼 되게 좋은 친구가 있었어요. 그래서 좋아했었는데 내 입장에 있다 보니까 그 90년도에 터졌잖아요. 내가 빚 갚아야 20억을 그걸 다 내가 지금 감당하고 있는데 내가 무슨 사치스럽게 사랑 타령이야. 그러니까 내가 포기했지. 너무 좋아했는데 그거는 방법이 없더라고요. 이 빚 갚을 때, 이 빚 갚을 때까지는 맞아요.
무당 맞죠? 딱 사랑 두 번? 이게 무당이야.
진짜 그래서 아리송한 거야. 봐봐. 아리송해 아리송해. 사랑한다, 사랑하기 때문에 뭐 헤어진대. 아리송하잖아.
네.
좋아하는데 헤어진대. 아리송해.
그 가사처럼 살아오세요, 지금.
아따 무당 맞네. 두 번 딱. <laughs> 아무튼.
나 이유엽입니다. <laughs>
아따 멋집니다. 예.
우리 이은하님은 정말 이제는 건강하시게, 그쵸?
네. 예.
살아생전에 아무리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아프게 하고 또는 서럽게 하고 서운하게 했던 분들이지만
예.
아까 말씀하셨죠? 그래도 어떡합니까? 자식인데.
네.
여기서 이 말이 나오세요. 그래도 아무리 딸 힘들게 했었다 하더라도 부모는 부모, 엄마는 엄마, 아빠는 아빠더라.
그래도 우리가 저승 가서 죽어서 저승 간 이 마당에까지 내 딸 생각하면 미안한 거 왜 모르겠니? 라는 마음이 여기로 제가 느껴지거든요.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여기로 느껴져요. 그러니까 그분들의 마음이 말은 안 하세요. 왜 이렇게 자존심이 세신지. 근데 이 마음으로 짠하게 마음 아파하시는 게 느껴지거든요. 이분들이 그걸 아시고 마음 아프다는 거예요.
알면 해결해 주시라니까.
갔다 오실 거죠?
네?
갔다 오실 거죠?
어디 갔다 와요?
엄마 아빠한테.
엄마 아빠?
뿌려놓고 한 번도 안 가셨잖아.
아파서 못 갔어요.
거기 왔다 가잖아.
계속 입원해 있는데 어떡하니?
한 번도 안 오셨다고 한 번 왔다 가래.
입원했는데 어떻게 가요? 사찰에 가야죠 뭐.
이제 걸어 다니시잖아.
아직도 쩔뚝거려요. 아직도.
그래도 한 번 갔다 오세요.
알겠어요.
한 번 갔다 오시면 몸뚱아리 뼈마디부터 안 아파질 거예요.
그래요? 진짜?
네.
내일 가야지. 알았어요.
3일 있다 가세요. 그래도.
네, 알았어요.
3일은 지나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 이은하 씨가 좀 더 건강해지기 위해서 또 내가 살아가는 힘이, 기운이 나기 위해서는 일단 내 닫혀있는 마음의 문을 여는 게 일단 급선무가 되지 않을까. 이런 점사가 나옵니다. 일단 내 마음의 문을 열고 다시 한번 사람들의 마음을 받아들이고 내 조상이라든지 내 부모님, 식구들, 가족들의 마음을 내가 느끼고 받아들여야지만 우리 이은하 씨가 좀 더 건강해지고 활기차지고 또 어떤 기운도 생기지 않을까 그런 느낌이 들어서 마음이 좀 아프기도 하고 좀 짠하네요.